안녕하세요, 유튜브 구독자 여러분들. 네, 오늘은 이제 기아 ev6 가장 핫한 전기차 어렵게 어렵게 예, 예약을 해가지고 시승을 하게 되었는데, 네, 간단하게 실외, 실내 간단하게 촬영을 하고, 어, 시승기 위주로 오늘은 예, 촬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밖에 비가 많이 오는 관계로 이 외관 리뷰는 많이 못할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이제 실외 간단하게 둘러보고, 예, 바로 시승 리뷰 어떤 느낌이 있, 있는지, 기아 자동차의 전기차 과연 잘 만들었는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제가 시승해 볼 차량이고요. 네, 이렇게 ev6 화이트 컬러 어렵게 섭외를 해봤습니다. 이쪽에 히든 램프가 있다고 하거든요. 이 밑에 보면은 라이트 있는 게 보이실 거예요. 웰컴 라이트 형식으로 이렇게 작동이 되고, 이렇게 보시면 테슬라, 테슬라처럼 이렇게 도어 핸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사이드 미러 좀 독특하게 생겼네요. 아이오닉은 저기 뭐 카메라 옵션 선택하면 카메라로도 나오는데, 네, 저런 형식으로 나와 있고요. 네, 휠 모양, 전기차스러운 모양 가지고 있습니다. 네, 이 라인이, 측면 라인이 상당히 예쁜 차량 중 하나인데요. 이렇게 약간 쿠페 형식으로 이렇게 디자인이 되어 있어서 좀 더 스포티한 느낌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음, 전면이고요. 솔직히 아이오닉보다는 예쁜 것 같은데 라이트가 앙증맞게 이모티콘 형식에 비슷, 비슷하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그럼 바로 한번 시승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우선 이렇게 실내에 들어왔는데요. 이렇게 계기판과 디스플레이가 이렇게 연결된 방식이죠. 네, 이런 방식으로 되어 있어서 상당히 개방감이 좋고 시인성이 상당히 좋습니다. 이렇게 ambient light도 참 예쁜, 뭐라 해야 되지? 이게 문양을 넣어야 된다 그랬나? 빗살 무늬로 이렇게 ambient light가 들어와서 좀 독특한 느낌을 전해주는 것 같고요. 이런 뭐 조작부 버튼들 같은 경우에도 깔끔하게 이렇게 나와 있는 거 볼 수 있습니다. 한 가지 아쉬운 점은 이렇게 뭐 터치 형식이기 때문에 주행 중에는 다소 불편할 수는 있겠다, 네, 그 정도 생각이 듭니다. 다행히 이렇게 온도 조절하는 부분은 이렇게 아날로그 형식으로 되어 있고요. 이 부분은 칭찬할 만하고요. 이렇게 ambient light가 이쪽으로 쭉 길게 이어지고 있습니다.
실내 디자인도 정말 깔끔하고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보시면 시트 같은 경우에는 알칸타라 재질이라 그래야 되나요? 아니면 직물 시트 그런 느낌의 시트이고요. 가죽 시트와 혼용이 되어 있는 것 같아요. 네, 착좌감은 나쁘지 않고 몸을 꽉 잡아주는 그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이쪽 보시면 이쪽에 빈 공간이 있는데 이쪽도 공간 활용을 잘 하면 될 것 같고요. 그러면 오늘의 메인 주제인 시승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어, 확실히 제가 내연기관 차량을 타는 오너로서 이 브레이크 느낌은 좀 이질적이에요. 좀 독특하네요. 뭐 이렇게 못 잡아주는 건 아닌데 예민하다 그래야 되나? 예, 브레이크가 좀 예민한 편이고, 아, 역시 가속은 전기차답게 시원시원하게 나가네요. 뭔가 변속되는 느낌이 없다 보니까 어, 좀 특이해요. 내연, <laughs> 내연기관 차량만 타다 보니까 이번에 전기차를 처음 저기 리뷰를 하고 있거든요. 좀 독특한 느낌을 전해주네요. 오, 오, 좋은데요? 뭐 전기차 재미없다 뭐 이렇게 하시는 분들도 있으신 것 같은데 충분히 전기차만의 매력을 가지고 있지 않나, 네, 그런 생각이 듭니다. 솔직히 제가 다음 차량으로 이제 전기차를 고려를 하고 있는데, 어, 이 정도면은 충분히 괜찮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충전할 수만 있다면. <laughs> 물론 뭐 지금 시승을 한 지 오래 안 됐지만, 어, 이 처음 밟아보면 느낌이 확 오거든요. 하도 많은 차량들을 타다 보니까 괜찮은 것 같아요. 브레이크 느낌이 조금 생소한데, 어, 무선 충전 패드 위치가 상당히 좋네요. 중앙에 바로 손 이렇게 밑에 있어서 꺼내기도 좋고 핸드폰 휴대폰 확인하기도 좋고 이 위치 상당히 좋네요. 어우, 뒷자리도 상당히 넓어서 저 같은 장신이 타도 문제 없을 것 같네요. 보면 볼수록 탐나는 차량인데요. 제가 통풍 시트도 이렇게 틀어봤는데 어, 통풍 시트는 확실히 수입차랑 비교했을 때 비교가 안 돼요. 너무 시원해요. 지금 이 단만 삼 단까지 있고요. 총 이 단만 틀어놨음에도 불구하고 저기 엉덩이가 벌써 시원해집니다. 이 부분은 정말 부럽네요. 통풍 시트 성능 좋네요. 비가 오고 있는데 안전운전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뭔가 이 변속 이질감이 없는 이 느낌, 장점이라고 하면은 장점일 수는 있겠으나 다소 심심할 수는 있겠다. 네, 그 정도 느낌이 들고요. 지금까지는 아직 만족합니다. 한 십 분 된 것 같은데 <laughs> 정말 만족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도어 이렇게 보시면은, 도어 우측을 보시면은 아우디 차량들이 요즘에 이쪽에 알칸타라 처리를 하는데 여기에 이브이식스도 마찬가지로 알칸타라 처리가 되어 있어요. 이런 부분은 상당히 고급스럽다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센터 fascia 재질이나 어, 이런 데는 전부 플라스틱이에요. 우레탄 재질이 아니고 소프트폼이 아니기 때문에 이쪽에서 좀 원가 절감을 하지 않았나 생각이 듭니다. 뭐 이런 부분 큰 부분이 아닐 수 있다고 생각을 하실 수 있지만 저는 이쪽 부분들도 항상 체크를 하는 편이기 때문에 이 부분은 조금 아쉽습니다. 어, 확실히 전기차 이 특유의 소리, 지하철 소리 납니다.
지하철 타면 나는 소리가 나고요. 어, 가속 성능은 좋네요. 오, 이게 엑셀에 발을 떼게 되면은 감속이 확실하게 들어옵니다. 내연기관 차량들에서 이제 브레이크를 밟았을 때처럼 감속이 확실하게 들어오기 때문에 어, 굳이 브레이크를 밟지 않아도 어, 회생 충전 시스템을 통해서 감속을 할 수 있겠다, 그런 생각이 드네요. 네, 이렇게 속도를 내다가 빼면은 이제 속도가 확연하게 줄어듭니다. 네. 예전에 제가 하이브리드 차량을 몰았던 적이 있었는데 한 오 년 전에 이제 케이 파이브 하이브리드를 제가 탔었던 적이 있어요. 그 느낌과는 또 사뭇 다른 느낌을 전해주네요. 이 회생제동 시스템 그때도 이제 조금 불편을 했었는데 이 차량은 확실하게 감속이 들어오다 보니까 좀 더 그런 부분을, 이런 버려지는 에너지들을 잘 재활용하고 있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지금 보시면은 이 스티어링 휠에 드라이브 모드를 설정할 수 있게끔 나와 있어서 상당히 편리하고요. 그냥 원할 때 드라이브 모드 설정해서 달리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확실히 속도가 금방금방 붙네요. 저도 모르게. 어, 깜빡이 킬 때마다 계기판에서 우측, 좌측, 현재 상황 보여주는 카메라가 달려 있어서 그런 부분은 뭐 활용하기 좋다. 정말 괜찮네요. 승차감도 그렇고, 승차감도 일반 컴포트한 그런 승차감을 보여주고 있고, 실내 정숙성이야 뭐 전기차는 다들 아시겠지만 뛰어난 편입니다. 가속 성능은 테슬라가 좀 더 뛰어난 것 같아요. 이런 승차감이나 편하게 타기 좋은 건 아마 이브이식스가 좀 더 괜찮지 않나. 이런 공간적인 부분이나 이런 것들이 이브이식스가 훨씬 좋기 때문에 그런 장점이 많은 차량입니다. 우선 이 차량 가장 마음에 드는 부분은 어, 이런 실내 부분이 굉장히 넓다. 실내 공간 활용도가 상당히 넓습니다. 이쪽 부분도 전부 뚫려 있고, 저는 주로 차량 일 열에 뭐 이렇게 뭘 많이 놔두는 스타일인데 뭐 이런 공간들이 많아서 어, 저는 상당히 마음에 드네요. 잘 팔리는 이유가 있네요. 저는 아이오닉보다 좀 더 높은 점수를 주고 싶고, 한 가지 아쉬운 점은 썬루프가 와이드 썬루프가 들어가는데 파노라마 썬루프가 들어가지 않는 점은 좀 아쉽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도 뭐 이 정도 개방감이면 나쁘진 않다. 하지만 파노라마 썬루프의 부재가 아쉽다. 네, 이 정도가 되겠습니다. 지금 ev six 같은 경우에는 계약을 하시게 되면은 보통 육 개월 이상, 최소 육 개월 이상을 기다리셔야 되고, 옵션, 인기 있는 옵션 차량 같은 경우에는 일 년까지도 기다려야 되기 때문에 렌트나 리스를 통해서 이제 구입을 하시는 분들도 상당히 많으세요. 이제 렌트 같은 경우에는 일반 개인에게도 유리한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많이 알아보시는데, 어, 렌트 리스를 이용하시면 바로 출고가 가능한 차량들이 있습니다. 예, 그 차량들 통해서 진행하시게 되면 원하시는 차량 최대한 빠른 시일 내에 받아보실 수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은 저에게 바로 전화 주시면 제가 상담을 통해서 안내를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승 시간이 짧아서 이제 금방 들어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혼자서 ev six 시승기를 마쳤고요. 나홀로 시승기 쉽지 않았습니다. 일단 촬영 장비 세팅부터 해가지고 미숙한 부분이 있을지 모르겠지만 뭐 감안해서 잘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ev six 렌트리스 궁금하시다면 저 김대리에게 바로 연락 주시면 가장 유리하신 조건으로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예 안 해보셨던 분들, 처음 장기렌트 알아보시는 분들도 마찬가지로 저에게 연락 주시면 어떤 부분이 유리하고 어떤 단점이 있는지 이런 부분들까지 세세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영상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